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앤서니 브라운의 사냥꾼을 만난 꼬마곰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꼬마곰이 산책을 나갔어요. 사냥꾼 두 명이 사냥을 하고 있었어요. 사냥꾼들이 꼬마곰을 봤네요. 조심, 조심해. 꼬마곰은 무언가 그리기를 시작했어요. 꼬마곰아, 잘했어. 그런데 또 다른 사냥꾼이 있었네요. 꼬마곰아, 달아나, 어서. 꼬마곰은 마술연필을 꺼냈어요. 그리고는 계속 걸어갔어요. 이런, 사냥꾼이 다시 나타났어요. 꼬마곰은 재빨리 그리기 시작했어요. 꼬마곰아, 위를 봐.
감옥에 갇혔네.
갇혀버렸네요. 하지만 꼬마곰에겐 마술연필이 있으니까. 영리하기도 해라. 도와줘. 어떻게 좀 해봐. 꼬마곰은 무사히 빠져나와 멀리 멀리 달아났답니다. 끝.